챌린지야. 여자애들이 다양한 음식을 먹을 거야. 맛있는 것도 있고 별로인 것도 있고. 음식 크기는 작고 중간 크기로 다 달라. 목표는 마지막 한 조각까지 다 먹는 거야. 그럼 시작해 볼까? 재밌을 거야. 첫 라운드에선 뭘 받았어? 우와, 변기 사탕이 들어있네. 재밌겠다. 브리트니는 중간 크기 변기 사탕이야. 이것도 멋지네. 사탕이 진짜 많아. 와우! 니콜은? 어, 엄청 큰 변기 사탕이야. 대단하다. 그럼 내가 먼저 할게. 대화 즐거웠어, 오케이. 친구야. 근데 사탕 먹어봐야겠다. 한번 평가해보자. 진짜 웃기게 생겼어. 음, 변기 사탕은 처음 먹어봐. 먹어볼게. 다 입에 넣었어. 오, 진짜 맛있다. 어, 뭔가 이상한데? 뭐니까 네 입술 봐, 무지개색이 됐어. 헐, 멋진데? 그럼 이제 브리트니 차례야. 사탕을 저렇게 많이 어떻게 먹을 건데? 네 입에 다 들어가긴 하겠어. 사탕이 진짜 진짜 많다. 물론이지. 근데 먼저 사탕을 색깔별로 나눌 거야. 잠깐만, 얘들아, 거의 끝났어. 나 방해하지 마. 노란색은 이것으로, 빨간색, 초록색, 주황색, 보라색, 핑크색. 와! 어, 거의 다된것 같아. 방해하지 마. 사탕으로 귀를 만들었어. 이제 빨대로 하나씩 먹을 거야. 먹어보자. 이렇게, 어, 맛있을 뿐 아니라 재미있어. 브리트니는 이렇게 먹고 나서 어떻게 될까? 분명 뭔가 일어나고 있어. 와, 네 옷이랑 머리색이 바뀌었어. 진짜 예쁜데? 머리가 빨갛게 변했네. 어울린다. 그래, 계속 가보자. 이번엔 어디 볼까? 오케이. 음, 어디? 오, 머리 색깔이 초록색이잖아. 귀엽다. 어디 어디. 그럼 이제 남은 것도 또 먹어볼까? 계속해서 어, right, right, right. 난 너무 배고파서 먹고 싶은데 브리트니가 다 먹어버렸어 <웃음> <웃음> 우와 이 옷이 더 마음에 들어 나 멋져 보이지? Awesome. <laughs> 니콜 이제 네 차례야 기꺼이 기뻐 뭐야 이거? 안돼 나안줄 거야 너네 다 자기 거 먹었잖아. 나 혼자 다 먹고 싶다고. 너희는 벌써 다 먹었잖아. 기다려, 식신들아. 나한테 모자랄지도 몰라. 음, 진짜 맛있다. 우와, 뭔가 느껴져. 니콜, 너 뭐야? 진짜 웃겨. 얘들아좀 봐봐. 니콜이 광대가 됐어. 직접 봐. 뭐? 광대? 진짜 강대같잖아 어떻게 이럴 수가 안돼 이런 모습은 나한테 안 어울린다고 난 공주가 되고 싶었어 어 이번엔 뭐야 어 브로콜리 도넛이네 우리 티니는 중간 크기 도넛이고 모니카는 커다란 도넛을 받았어 도넛을 별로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 거 같은데 니콜이 먼저 먹겠대 어떻게 될지 보자. 알았어 오, 진짜 징그러워 완전 맛없을 것 같아 근데 다행히 작은 도넛을 받았어 먹어볼게 오, 이것도 역겨운데 참기가 힘들어 니콜 냄새난다 이제 브리트니 차례야 먹어봐 브리트니는 중간 크기 도넛이야 좀더 어려울 텐데 말이야 어디 봐 좋은 생각이 떠올랐나 봐 잠깐 안돼 그건 나쁜 생각이야 브리트니 버리면 절대 안돼 규칙 위반이다 네. 알았어, 먹어볼게. 근데, 아. 네, 진짜 징그럽게 생겼어. 에헤. 맛있는 도넛은 토핑이 있잖아. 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어, 내 도넛에 토핑을 okay. 더하면 맛있어질 거야. 초록 토핑을 뿌렸어. 예쁜데? 우와, 브리트니, 토핑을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은데? 도넛은 안 보이고 토핑만 남았어. 이걸로 맛있어졌으면 좋겠다. 어디? 한번 먹어볼래? 집었어. 아... 어떤 느낌도? 오, 토핑도 도움이 안 됐나 보네. 브리튼이 완전 안 좋은가봐. 얼른 화장실 가. 늦기 전에. 오이 진짜 몸이 안 좋아. 누가 이런 끔찍한 브로콜리 도넛을 만든 거야. 진짜 역겨워. 아, 괜찮아졌네. 이제 좀 나. 여자애들한테 다시 갈게. 락 끝. 다음은? 좀 지저분하네. 모니카. 나? 안 돼. 너무 두려워. 얘들아, 나 정말 하기 싫어. 진짜 맛없을 거야. 얘들아, 모니카한테 힘을 주자. 아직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너희 응원이 필요할 때야. 힘내 모니카 이건 큰 브로콜리 도넛이지만 넌할수 있어 <laughs> 그래 꼭 해낼 거야 얘들아 이거 진짜 최악이다 완전 맛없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힘내자 힘내 한입 먹을 거야 이렇게 다 먹을까 어디 노력해볼게 이렇게 이렇게 오, 난 먹고 있어 조금 남았어 얘들아 나 해냈어 다 먹었다고 어 몸이 안 좋아, 고토할것 같아. 어떡하지? 나 생각 있어. 네 입에 테이프를 붙여줄게. 이게 도움이 될 거야. 그렇지 이거야. 모니카가 초록색으로 변해버렸어. 곧 터질 것 같아. 와, 우리 슬라임에 빠졌나? 이게 뭐야? 정말 역겹다. 나 완전 더러워졌어. 근데 모니카는 어디 갔지? 모니카야, 너 어디로 간 거야? 사라진 거야? 이번에는 코카콜라야 브리트니한테는 아주 작은 콜라가 있고 모니카는 중간 사이즈 콜라 최고야 하지만 니콜이 가장 행운아야 엄청 큰 콜라 한 병이 있거든 좋았어 그럼 시작해보자 브리트니부터 작은 병부터 해보자 좋아해보자 엄청 작네 한입 먹어볼게 음 초콜릿 병이야 안에 뭐가 있을까 우와. 마멀레이드 곰돌이가 들어있어 꺼내서 아! 먹어볼게 맛있는데 하나뿐인 게 너무 아쉬워 어, 이콜 cool. 봐봐 저렇게 용이 날아다니네 멋지다 효과가 있었어 야너왜 이래 브리크니, 니콜이 절대 허락 안할 거야. 그렇게 하지 마. 이제 모니카가 먹어볼 차례야. 기꺼이 할게. 냄새가 너무 좋아. 안에 뭐가 있지? 와, 젤리네. 봐봐, 보여? 최고야, 얘들아 봤지? 손대지 마. 이 콜라는 내 거야. 먹어볼게. 음, 젤리가 진짜 맛있어. 대박이야. 야 저기 봐봐, 뭔가 날아다녀. 오꿀 젤리에 벌들이 날아왔어. 모니카 조심해, 벌들의 젤리도 너도 다쏟아 버릴 거야. 어, 조심해, 차라리 줘 버려. 안 그러면 다 물릴 걸. 좋았어, 내 콜라를 먹어보자. 내거 엄청 큰 병이야. 내 콜라 안에는 뭐가 있을지 정말 궁금해. 맛있다. 뚜껑부터 먹어볼래? 뭐? 어디? 깼어 이건 초콜릿이네. 이제 병 안을 확인해 보자. 얘는 게더 쉬울 거야. 와 안에 라브브가 있었어. 진짜 진짜 라브브야. 너무 귀여워. 니콜 너 진짜 운이 좋다. 가방에 붙여도 돼. 귀엽네. 정말 예쁘다. <laughs> 난 마음에 들어. 맞아 니콜이 초콜릿에 정신 팔리 사이에 내라무브를 가져갈 거야 너무 예뻐 같이 놀고 싶다 완전 보정보정해 건드리지 마 모니카 내가 놀고 있어 너무 귀여워 브리트니 나도 좀 줘봐 줘오 니콜이 좋아하지 않을 텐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야 얼른 붙여놔야 해 어머, 빨리 고쳐야겠네 뭔가 해봐, 아이디어가 필요해 어, 테이프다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니콜이, 아주 못 봤으면 좋겠네 비록 테이프 색깔이 라브브 색이랑 안 맞았지만 자, 가방에 다시 붙이자 니콜이, 못 알아봤으면 좋겠다 어디? 조금 남았네 초콜릿 다 먹었어 내 라브브를 한번 보자 귀염둥이 어? 뭐야 망가졌잖아 너희가 그런 거야 내 라부브 건드리라고 누가 허락했어 이리 와봐 너희들 혼내줄 거야 이번에는 치약껌과 칫솔이야 아주 작고 니콜건 중간 크기지 보통 사이즈야 근데 모니카 건 뭐야 대박 엄청 큰 치약껌이야 그리고 저건 무슨 버튼이지 궁금한데. 나도 궁금해. 눌러볼게. 안 돼. 내가 먼저 할 거야. 내 다음에 해. 해보자. 열었어. 좋아. 칫솔을 짜고. 좋아. 이렇게. 이를 닦아보자. 아. 되게 재밌어. 음, 맛있는데? 음. 진짜 껌이야. 봐. 지금 풍선을 불 거라고. 어디? 됐어. 재밌다. <laughs> 뭐야? 안에 뭔가 있는데? 보자. 와우, 구독 버튼이잖아. 빨리 채널 구독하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마. 그래야 우리 영상 먼저 볼수 있다고. <laughs> 이제 니콜 차례야. 좋아, 치약 열고 칫솔에 짜자고. 음, 냄새가 좋은데. 향기로워. 먹어볼게. 음, 진짜 껌이야. 풍선을 불거야. 멋진 풍선이 만들어졌어. 이제 날려보자. 재밌지? 그래, 재밌어. 어머, 풍선이 니콘한테 날아가서 얼굴에 터져버렸어. 끔찍한데? 이제 진짜 껌 마스크가 됐네. 좀 징그럽다. 이제 모니카 차례야. 음. 재밌는데? 그래. 야호 버튼을 누를 수 있어. 와 칫솔이 엄청 큰데. 와. <laughs> 버튼 다시 올리고. 좋아. 이제 칫솔에 치약을 짜자. 들어 올리고. 우와 멋지다. 잘했어. 이제 먹어볼래. 이렇게 큰건 처음이야. 음, 향기. 맛있겠는데 어디 한입 먹어볼게 동선도 불고 재밌어 우와 거품이 엄청 많다 모니카 네 이빨 진짜 하얘진거야 아하 <laughs> 어머 껌 때문에 칫솔이 모니카한테 달라붙었어 얘들아 친구를 구하자 칫솔 잡아당겨 더 당겨 조금 남았어 오케이. 어디 힘을 줘 조금 더 우후, 됐어 모니까 괜찮아? 나 완전 껌, 추성이야. 정말 끔찍해. 이거 좀다 치워줘. 아마, 근데 우리 잘못은 아니잖아.